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은 이 수정과와 약과에 들어가는 계피 효능 알아보겠습니다. 계피는 많이 알고 계시죠? 계피는 특유의 향으로 이 호불호가 나뉘지만 알게 모르게 우리에게 익숙한 향신료로 자리 잡혀 있습니다. 후추, 정향과 함께 세계 3대 향신료 중 하나인 계피는 녹나무과에 속하는 이 나무의 겉껍데기를 말린 것이고요. 이걸 갈아내면 계피 가루입니다. 이 특유의 독특한 향과 또 알싸하면서 맵고 단맛이 특징인 계피는 몸에도 좋아 이 계피나무 껍질은 음료나 피클, 과일 절임 등에 사용되고 계피 가루는 빵, 푸딩, 케이크 등의 다양한 요리에 사랑받고 있습니다. 간혹 국산 계피를 구하신다는 분이 계시는데요. 이 계피의 99%가 중국, 베트남, 인도, 스리랑카 등에서 수입하고 있어서 국산 계피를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재배를 안 하기 때문에 구하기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 계피에는 비타민 B, 인, 철, 칼륨, 칼슘, 탄수화물, 당질 등의 다양한 영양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계피 여러가지 효능과 부작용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항암 효과입니다. 앞으로 암에 걸리지 않으려면 계피차나 계피가 들어간 음식을 많이 먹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 연구팀이 쥐를 통한 임상실험을 통해 계피 추출물이 종양 형성을 유발하는 물질을 억제하는 것을 확인했는데요. 동물 실험 결과 계피 추출물 투여 후 20일 이내에 암 덩어리가 육안으로 현저히 줄어들었고 4주 뒤에는 80%까지 작아지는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대단한 발견이죠. 이 계피에 함유된 폴리페놀 등의 이 항산화 성분은 DNA 손상을 막고 세포의 돌연변이를 막아서 종양이 자라는 것을 억제합니다. 특히 대장암의 효과가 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일본이나 오스트레일리아 연구진에 따르면 진전된 위암이나 골수암을 성공적으로 치유했다는 사례가 있는데요. 이 암 환자들은 꿀 큰 한 스푼과 계피가루 작은 한 스푼을 하루에 3번씩 한 달 이상 복용하고 치료되었다 합니다. 두 번째, 체중 감량입니다. 이 계피 섭취가 지방 손실 및 복부 지방 감소를 시켜준다는 것이 밝혀졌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이 계피를 매일 한 스푼씩 섭취한 경우 0.7% 지방이 빠지고 근육량은 1.1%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살이 빠지고 근육이 증가한다고 해서 과도하게 섭취하면 출혈 위험을 증가시키고 간 질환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매일 적당한 양의 계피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체중 감량이 좋습니다.
세 번째, 당뇨 예방과 치료입니다. 계피는 천연 인슐린이라 불릴 정도로 계피 추출물은 혈당 조절을 위한 영양제 성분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계피에는 인슐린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 폴리페놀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세포 내 에너지 생성을 도와주고요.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여 당뇨 예방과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계피가 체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켜 제2형 당뇨와 대사증후군을 막아준다는 내용은 미국의 한 연구팀에 의해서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네 번째, 위 건강입니다. 계피의 따뜻한 성질이 냉증으로 인해 위장 기능이 떨어진 사람들에게 효과적이며 특유의 매우면서 단맛이 위액의 분비를 촉진하고 위장 운동을 활성화하여 천연 소화제 역할을 해줍니다. 또한 계피의 신남알데히드 성분은 염증 반응을 억제하여 위산 과다로 인한 속쓰림, 위염, 위궤양 등의 위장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심장질환입니다. 미국과 캐나다 요양원에서는 아침 식사에 꿀과 계피가루로 반죽을 만들어 매일 빵에 발라 먹으면 이 혈관들 속에 지방이 축적되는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심장마비에 걸릴 확률을 줄여준다는 효과를 증명하였습니다. 또 매일 꾸준히 이렇게 먹으면 심장마비를 겪는 사람도 다음 심장마비를 멀리하고 숨이 찬 호흡곤란을 완화 치료 예방하고 심장의 박동을 활발하게 강화해 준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치매 예방입니다. 이 계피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은 신경보호 단백질을 활성화해서 뇌세포 돌연변이와 손상을 막아 알츠하이머 같은 발병을 줄입니다. 일본 도쿄 연구팀은 쥐 실험을 통해 계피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알츠하이머 병 등에 수반하는 뇌신경회로의 손상을 회복시키는 작용을 하는 것으로 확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사용 방법입니다. 이 계피의 용도는 다양한데요. 이 커피나 차에 설탕 대신 넣어서 드셔도 되고, 요거트나 오트밀 넣어서 드셔도 되고, 계피 분말 적당량을 따뜻한 물에 타서 차로 마셔도 좋습니다. 이 하루 1에서 6g이 권장량입니다. 너무 많이 드셔도 안 좋아요. 제가 이 계피가루를 따뜻한 물에 타서 먹어보고 또 생으로도 달여서 먹어보았는데요. 계피가루보다는 생으로 달여서 먹었을 때 부드러워서 먹는 게 좋았습니다. 좀 순하더라고요. 주의사항 알아보겠습니다. 이 계피는 특별한 부작용은 없지만 계피의 향을 내는 성분인 쿠마린에 약간의 독성이 있어서 과다 복용할 경우 입과 입술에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현기증을 느끼기도 하고 심할 경우 간에 영향을 미치기도 한다고 합니다. 또한 인슐린 활성을 촉진하기에 혈당약을 먹는 사람도 주의해야 합니다. 물론 임산부와 또 모유를 수유 중인 분은 주의하셔야겠죠. 이상 계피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이 마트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고 가성비도 좋은 계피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런 계피 효능이 배가 되는 방법과 또 치료 사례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